이것이나 챙겨서 꺼져. 나가면서 쓰레기통에나 버려, 헌옷 조각이야.
눈이 보이지 않는 시어머니가 낡은 보따리를 며느리에게 던졌습니다. 보따리는 여자의 발치에 떨어졌습니다. 한미숙, 쉰아홉 살. 삼십이 년을 한결같이 시어머니를 모셔온 며느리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녀는 집에서 쫓겨나고 있었습니다. 학대범이라는 누명을 쓰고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고 손에 든 것이라곤 쓰레기라 불린 보따리 하나뿐이었습니다. 거실에서는 남편과 젊은 여자가 비웃고 있었습니다. 할머니까지 쫓아내시네요. 역시 학대범 맞나 봐요. 미숙은 눈물을 흘리며 보따리를 집어들었습니다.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몰랐습니다. 이 보따리 안에 든 것이 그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것을, 그리고 시어머니가 던진 이 순간이 사랑의 마지막 선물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대체 보따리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었을까요? 이 놀라운 반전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매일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여섯 달 전만 해도 한미숙의 삶은 평범했습니다. 아니, 평범하다고 믿고 싶었습니다. 새벽 네 시 삼십 분, 알람이 울리기도 전에 미숙은 눈을 떴습니다. 어둠 속에서 천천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옆방에서 주무시는 시어머니를 깨우지 않으려고 이불을 조심스럽게 걷어냈습니다. 발소리조차 내지 않으려 애쓰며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찬 공기가 맨발에 닿아 손끝이 저렸지만 신경 쓸 겨를이 없었습니다. 냉장고를 열어 쌀을 꺼내 씻고 된장찌개 재료를 손질했습니다. 칼질 소리마저 조심스러웠습니다. 삼십이 년째 반복되는 아침이었습니다. 시집온 스물일곱 살 봄날부터 지금까지 단 하루도 거르지 않은 새벽이었습니다. 밥을 안 치고 국을 끓이는 동안 창밖이 조금씩 밝아왔습니다. 따뜻한 밥 냄새가 집안에 퍼졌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고맙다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한 일이었으니까요. 며느리니까요. 하지만 그때는 몰랐습니다. 불과 몇 달 후 이 평범한 일상이 산산조각 날 거라는 것을 말입니다. 시어머니 김순자는 올해로 팔십오 세였습니다.
다섯 해 전 당뇨 합병증으로 시력을 완전히 잃으셨습니다. 그날 이후 미숙의 삶은 더욱 고되어졌습니다. 식사를 떠먹여드리고 화장실까지 부축하고 옷을 갈아입히고 손발이 되어드렸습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이 모자랐습니다. 하지만 미숙은 한 번도 짜증을 내지 않았습니다. 어머님, 천천히 드세요. 미숙은 언제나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는 고개만 끄덕이셨습니다. 말씀이 별로 없으셨습니다. 눈이 보이지 않으니 표정도 알 수 없었습니다. 그저 조용히 앉아 계시거나 누워 계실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미숙이 남편 진우와 이야기할 때면 시어머니의 귀가 미세하게 움직이는 것 같았습니다. 착각이겠지, 미숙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모든 것을 듣고 있었습니다. 아들의 차가운 목소리, 며느리의 한숨소리, 집안의 모든 대화를 말입니다. 눈은 보이지 않았지만 귀는 살아있었고 마음은 또렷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며느리를 지옥에서 구해낼 계획을 말입니다. 하지만 아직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날은 평범한 아침이었습니다. 미숙은 시어머니를 부축해 화장실로 모시고 있었습니다. 천천히 조심스럽게 걸었습니다. 어머님, 문턱 조심하세요. 미숙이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갑자기 비명을 질렀습니다. 아야, 왜 밀어? 그리고 그대로 옆으로 쓰러졌습니다. 쿵 소리와 함께 바닥에 넘어지셨습니다. 미숙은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어머님, 급하게 부축했지만 시어머니의 팔에는 이미 시퍼런 멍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안 밀었어요. 그냥 부축만 했어요. 미숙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계속 중얼거렸습니다. 밀었어. 분명히 밀었어. 거실에 있던 남편 진우가 달려왔습니다. 무슨 일이야? 어머니가 왜 이러셔? 얼굴이 굳어 있었습니다. 저, 저는 정말 안 밀었어요. 그냥 갑자기 넘어지신 거예요. 미숙은 필사적으로 설명했습니다. 진우는 어머니를 부축해 일으켰습니다.
어머니, 괜찮으세요? 말씀 좀 해보세요. 시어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밀었어. 미숙이가 날 밀었어. 그 말에 진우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습니다. 당신 정말 그런 거야? 아니라니까요. 저는 정말. 미숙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삼십이 년 만에 처음 받는 의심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집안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진우는 미숙을 바라보는 눈빛이 차갑게 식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후 더 큰 비극이 찾아왔습니다. 친정 오빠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택시를 운전하다 큰 트럭과 부딪혔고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이틀을 버티지 못했습니다. 미숙에게 남은 유일한 혈육이었습니다. 장례식장에서 미숙은 혼자 울었습니다. 남편 진우는 바쁘다며 오지 않았습니다. 친구 혜진만이 옆에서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오빠는 평생 혼자 살았고 자식이 없었습니다. 작은 아파트 한 채와 예금 오천만 원이 미숙에게 유산으로 남았습니다. 장례를 마치고 지친 몸으로 집에 돌아온 미숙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집안이 발칵 뒤집혀 있었습니다. 진우가 서랍이란 서랍은 다 뒤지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통장 어디 있어? 당신이 가져간 거지? 진우의 목소리는 날카로웠습니다. 저는 모르는데요. 무슨 일이에요? 어제부터 찾는데 없어. 당신 말고 누가 가져가? 시어머니도 방에서 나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내 통장. 미숙아, 내가 가져갔니? 미숙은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오빠 장례 치르고 온 날 도둑 취급을 받다니. 저는 안 가져갔어요. 며칠 후 친구 혜진에게서 급한 전화가 왔습니다. 미숙아, 너 남편 지금 백화점에 있어. 젊은 여자랑 손잡고 다녀. 내가 똑똑히 봤어. 미숙은 숨이 턱 막혔습니다. 사진 찍어서 보낼게. 도착한 사진 속에는 분명 진우였습니다. 서른 대 후반 여자와 웃으며 걷고 있었습니다. 미숙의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그날 저녁 지친 몸으로 집에 돌아온 미숙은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거실 소파에 낯선 여자가 앉아 있었습니다. 사진에서 봤던 바로 그 여자였습니다. 당신은 누구세요? 미숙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여자가 태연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저는 차은희예요. 앞으로 이 집 안주인이 될 사람이고요. 진우가 나타나 차갑게 말했습니다.
유산 얼마나 받았어? 다 내놓고 이혼 서류에 도장 찍어. 이미 결정된 일이야. 은희가 거들었습니다. 아줌마, 빨리 나가주세요. 오늘부터 여기 제 집이거든요. 아, 그리고 저 할머니도 요양원 보내야 하는 거 아니에요? 눈도 안 보이시는데 집에서 뭐 하시려고. 미숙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삼십이 년을 함께 산 남편이 불륜녀를 집에 데려왔습니다. 당신 미쳤어요? 진우가 비웃었습니다. 삼십이 년 밥이나 해주고 늙은이 시중이나 들었잖아. 유산도 못 받아오고 쓸모없는 여자. 하지만 더 큰 지옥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그날 밤 미숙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며칠 후 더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어머니 몸에서 또 멍이 발견된 것입니다. 이번에는 등과 팔 여러 곳에 시퍼런 멍이 들어 있었습니다. 진우가 병원에 모시고 갔고 의사는 심각한 표정으로 진단했습니다. 지속적인 외부 충격으로 보입니다. 노인 학대 가능성을 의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말을 들은 진우는 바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제 아내가 어머니를 학대하고 있습니다. 증거가 있습니다. 이틀 후 경찰서 조사실이었습니다. 미숙은 차가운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목에는 수갑이 채워져 있었습니다. 정말 아니에요. 저는 삼십이 년 동안 한 번도. 미숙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하지만 증거가 있습니다. 피해자 진술, 병원 진단서, 그리고 이웃 증언까지요. 경찰이 서류를 넘기며 말했습니다. 이웃 증언이요? 네. 며칠 전 시어머니가 비명 지르는 소리를 들었다고 합니다. 미숙은 절망했습니다. 누군가 자신을 함정에 빠뜨리고 있었습니다. 친구 혜진이 보석금을 내주어 겨우 풀려났지만 미숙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날 밤 미숙은 한강 다리 위에 섰습니다. 난간을 붙잡고 아래를 내려다보았습니다. 검은 물이 출렁였습니다. 삼십이 년을 헌신했는데 학대범이라니. 차라리. 그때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요양 도우미였습니다. 미숙 씨, 할머니가 계속 찾으세요. 미숙아, 미숙아 하시면서 오세요. 미숙은 난간에서 손을 떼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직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며칠 후 진우가 이혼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어머니 학대범이랑은 못 살아. 유산도 다 내놓고 나가. 미숙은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었습니다. 알았어요. 나갈게요. 떨리는 손으로 도장을 찍었습니다. 삼십이 년이 그렇게 끝났습니다. 짐을 싸는데 시어머니 방문이 열렸습니다. 시어머니가 손에 낡은 보따리를 들고 나왔습니다. 이거나 들고 나가거라. 시어머니가 보따리를 미숙 쪽으로 던졌습니다. 눈이 보이지 않아 정확하지 않았지만 미숙의 발치에 떨어졌습니다. 나가면서 쓰레기통에 버리고 가. 더러운 헌옷이야. 은희가 비웃었습니다. 할머니까지 쫓아내시네요. 역시 학대범 맞나 봐요. 미숙은 눈물을 흘리며 보따리를 집어들었습니다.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열어볼 여유가 없었습니다. 친구 혜진의 집에서 미숙은 보따리를 풀었습니다. 그 순간 미숙의 손이 멈췄습니다. 안에서 쏟아져 나온 것은 건물 등기부등본, 은행 통장 여러 개, 금붙이, 그리고 녹음기였습니다. 이게 뭐야? 혜진도 숨을 멈췄습니다. 등기부등본을 보니 강남 상가 건물이 미숙 명의로 되어 있었습니다. 통장을 열어보니 십이억 원이 넘는 돈이 들어 있었습니다. 미숙은 떨리는 손으로 녹음기를 켰습니다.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미숙아, 엄마 목소리 들리니? 미숙은 녹음을 끝까지 들었습니다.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계속 흘러나왔습니다. 미숙아, 미안하구나. 내가 학대범으로 몰린 건 다 엄마가 꾸민 일이야. 일부러 넘어졌고 일부러 벽에 몸을 부딪혀 멍을 만들었어. 이웃한테도 부탁해서 거짓 증언을 하게 했지. 왜냐고? 내가 그 집에서 나올 수 있는 방법이 그것밖에 없었어. 내 아들놈은 절대 순순히 이혼해주지 않을 거야. 내 유산을 노리니까. 하지만 내가 학대범이 되면 그놈은 너를 버릴 거야. 미숙아, 엄마는 비록 눈은 안 보이지만 귀는 살아있단다. 지난 오 년간 모든 걸 다 들었어. 내 아들이 그 여자랑 전화하는 소리, 늙은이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는 소리까지. 통장? 엄마가 숨긴 거야. 삼 년 전에 이미 다 내 이름으로 바꿔놨어. 건물도 마찬가지야. 내 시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미숙이한테 다 줘라고 하셨거든. 미숙아, 엄마가 너를 학대범으로 만들어서 정말 미안해. 내가 얼마나 억울하고 힘들었을지 알아. 하지만 이 방법밖에 없었어. 너는 너무 착해서 그놈들이 이혼하자고 해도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했을 거야. 그래서 엄마가 너를 쫓겨나게 만들었어.
억울하게, 분하게, 하지만 자유롭게. 이제 내 인생을 살아라. 예순도 안 됐잖니. 아직 삼십 년은 더 살 수 있어. 눈이 안 보여도 엄마는 항상 내 편이었단다. 사랑한다, 우리 딸. 녹음이 끝났습니다. 미숙은 녹음기를 떨어뜨리고 바닥에 주저앉아 펑펑 울었습니다. 혜진도 함께 울었습니다. 어머님, 어머님. 며칠 후 진우와 은희는 시어머니 재산을 찾았지만 모두 미숙 명의였습니다. 은희가 소리쳤습니다. 당신 어머니 재산 물려받는다고 해서 만난 건데 꺼져요. 은희는 떠났고 진우는 빈집에 혼자 남았습니다. 육 개월 후 미숙은 반찬 가게를 열었습니다. 순자네 집밥이었습니다. 주말이면 요양원의 시어머니를 찾았습니다. 어머님, 저 왔어요. 우리 딸 왔구나. 잘 지내니? 네, 정말 잘 지내요. 후회 안 하니? 엄마가 너를 학대범으로 만들어서. 아니에요. 그게 제게 준 가장 큰 선물이었어요. 자유였어요. 어느 날 진우가 찾아왔습니다. 미숙아, 용서해줘. 미숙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용서는 해드릴게요. 하지만 다시 돌아갈 순 없어요. 전 이제 제 인생을 살겠어요. 시어머니가 미숙의 손을 잡았습니다. 잘했어, 우리 딸. 엄마가 자랑스럽다. 그날 저녁 미숙은 가게 앞에서 노을을 바라보았습니다. 어머님, 저 행복해요. 진짜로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삼십이 년을 헌신한 며느리가 학대범 누명을 쓰고 쫓겨났지만 그것이 시어머니의 마지막 사랑이었습니다. 눈이 보이지 않아도 며느리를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계획하셨던 시어머니의 마음이 느껴지셨나요? 여러분은 시어머니의 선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